안녕하세요, 여러분. 동네 백수입니다. 이번에 들려드릴 이야기는 오는 21일에 업데이트되는 1차 승급과 맞물린 도적만의 전유물 마필에 대해서 다뤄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보게 되었습니다. 이름만 들어보면 아리송달송한 마필의 개념이 무엇인지 궁금하시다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모두들 아시다시피 바람의 나라에는 총 4개의 직업이 존재합니다. 전사, 도적, 주술사, 도사가 그것들인데 이 4개의 직업들도 2개씩 묶여서 격수는 체력을, 비격수는 마력을 메인으로 삼는 격수, 비격수군으로 나뉘게 됩니다. 비격수인 주술사의 헬파이어는 현재 소지한 마력을 전부 사용하여 현재 마력의 1.5배로 강타하는 아주 강력한 공격 마법이고, 마찬가지로 비격수인 도사의 백호의 희원 또한 현재 소지한 마력의 절반을 사용하며 1.5배 회복시켜주는 단일 회복기 중 으뜸인 회복 마법입니다. 격수로 넘어가서 전사는 검곤대나잇을 시작으로 혈검만파까지 모든 필살기의 데미지가 오로지 자신의 체력에만 영향을 받습니다. 체력 100만의 전사가 사용한 검곤대나잇의 데미지는 100만입니다. 이런 식으로 순리대로 보자면 도적 또한 체력에만 영향을 받아야 할 것 같은데, 실제로는 도적의 모든 필살기의 공식은 독특하게도 체력과 마력이 합산되어 데미지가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극단적인 예로 들자면 체력 20만의 전사가 사용한 검곤대나잇과 체력 10만 마력 10만의 도적이 사용한 필살검무의 데미지가 같다는 것입니다. 이게 도적의 필살검무가 60이 아닌 소지한 마력을 전부 사용하는 이유입니다. 하지만 필살검무의 마필은 단발성으로 그 효율이 매우 좋지 못한 것이 사실이며, 우리가 정말로 알아야 할 마필의 개념은 1차 승급인 자객 때 배우는 백호검무인데, 앞서 말했듯 도적의 모든 필살기는 현재 소지하고 있는 마력 또한 데미지에 포함된다고 언급하였습니다. 백호검무의 소비 마력은 필살검무와 다르게 60으로 고정이 돼 있기 때문에 내가 소지한 마력이 데미지로 합산이 되면서도 전부 소모하지 않고 다음 마필을 준비할 수 있기에 도적의 주력 기술로 변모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차이가 검객은 100건을 사용할지언정 자객이 100피를 사용하지 않는 이유입니다. 하지만 마필의 사기성은 과거에도 많은 논란 거리를 만들었고, 지속된 너프로 필살 검무를 제외한 모든 필살기류의 최대 2만까지의 마력만 데미지에 더해지게끔 수치가 조정되었습니다. 2만이라는 수치는 당시의 시대상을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때는 유의미한 사냥터가 흉가와 산적굴, 그 밖에는 소왕굴, 양왕굴 정도 밖에는 없던 때입니다. 최종 던전인 산적굴은 사실상 주술사들만의 특권이었고, 전사와 도적은 어쩔 수 없이 흉가를 돌아야만 했는데 이곳에선 2만의 데미지가 무시 못할 영향력을 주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잠깐 문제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체력 30만의 검객과 체력 10만 마력 3만의 자객 중 누가 더 빠른 속도로 흉가 사냥이 가능하다고 보십니까? 많은 분들이 바람의 나라는 체력 높은 게 장땡이라고 여기실 수 있지만 정답은 마력 3만으로 마필의 최대치를 무한정으로 사용할 수 있는 체력 10만의 자객입니다. 생각해보면 아주 간단합니다.
도사의 힐량이 곧 데미지가 되는 게임에서 끽해봐야 5천 회복시켜주는 생명의 기원으로 30만에 달하는 거대한 피통을 항상 풀로 채워줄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마필은 현재 자신의 체력이 1밖에 없어도 마력을 2만 이상 가지고 있다면 2만 1의 데미지를 가하는 아주 사기적인 시스템입니다. 반대로 체력이 1밖에 없는 전사가 검곤대나잇을 사용해도 데미지는 1밖에 들어가지 않는 것을 보면 말입니다. 즉 2만의 데미지가 고정적으로 들어간 다음은 사냥하는 내내 자객은 백호 건물을 1회 사용할 때마다 검객보다 생명의 기원 4번만큼, 신령의 기원 2번만큼의 이득을 계속해서 보고 있다고 보시면 이해하기 쉬울 것 같습니다. 2만이라는 수치가 우리는 랭킹 1위들이 달성한 체력 100만, 200만을 보아왔고 승급 기준 60만과 비교해보면 진짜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는 2만의 데미지를 1998년 6월 1차 승급이 생긴 이래 2002년 6월 중국이 나오기 전까지 전사는 이 생명의 기원 4번만큼의 갭을 메꾸지 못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전사는 3차 승급부터 도적보다 좋아진다는 인식입니다. 두 말할 필요도 없이 전사가 성능면에서 도적을 압도한다는 이유로 손꼽히는 게 3차 때 배우는 전사의 전체 마법 포효검황과 4칸씩 점프하는 쇠초의 무지막지한 데미지 때문입니다. 이 또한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이야기인데 구버전의 말기까지 가면 3차 승급부터 역전이 되는 게 맞지만 정확하게 따지자면 타임라인을 그려봐야 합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고 모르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믿기 힘드시겠지만 3차 승급이 처음 나왔을 때 검왕으로 승급한 전사가 어디를 사냥했는 줄 아십니까? 놀랍게도 흉가입니다. 3차 승급이 나왔을 때도 여전히 전사는 흉가를 돌고 있었습니다. 그때는 이미 일본이 나왔을 때였지만 그럼에도 전사는 계속해서 흉가를 돌았습니다. 하지만 도적은 달랐습니다. 도적은 합의 맞는 도사들과 3355 짝을 이뤄 무사의방이나 호황굴로 들어가는 등의 다양한 선택지가 존재했습니다. 전사는 흉가밖에 사냥을 못했지만 도적은 다른 사냥터도 겸한 흉가라는 게 아주 큰 차이였습니다. 이 시기에 바람이 나라문의 용천설악이 도적 공문으로 센세이션을 일으키며 공성의 판도를 뒤집었고 도적의 주가는 대기권을 돌파하게 됩니다. 전사가 3차 승급을 했다고 해서 도적보다 우위에 있었던 게 아닙니다. 그렇다면 이쯤에서 물음이 생깁니다. 그렇게 잘났다던 전사는 대체 언제쯤 도적보다 우위에 있게 되느냐? 그게 바로 중국의 업데이트와 함께 새롭게 등장한 사냥터, 선비족, 흉노족의 출현부터입니다. 이곳의 몬스터들은 흉가 따위와는 비교도 안 될 만큼 경험치를 많이 주었으며 이 때문에 기존의 무조건 1대1 사냥이라는 틀을 깨부수게 만들었고 2대1, 3대1 사냥이 성행하자 1대1 사냥일 땐 너무나도 크게 느껴졌던 생명의 기원 4번만큼의 갭이 무의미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무엇보다 좁은 맵의 몬스터들이 아주 많이 분포하고 있었고 기존에는 전부 활용하려면 준비 시간이 필요했던 필살기들이 압도적인 회복량을 바탕으로 일격필살로 탈바꿈되게 됩니다. 또한 넥슨은 전사가 전체 마법을 사용하기 용이하게끔 운동장 같은 맵을 만들어주는 친절까지 베풀어 주었습니다. 이때부터 전사가 도적을 앞지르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세세하게 따지고 보면 전사가 도적보다 우위를 점했던 기간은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바람의 나라가 처음 오픈하고 중국의 등장과 선비족이 나올 때까지 전사는 쭉 도적보다 밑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도적은 단일기 백호 건무 하나로 4차 승급까지 버틸 때 전사는 무수히 많은 필살기를 가지게 된 이유입니다. 당시에 떠도는 이야기로 4차 승급을 만든 이유가 자신들의 밸런스 조정 실수를 인정하고 부랴부랴 도적에게 전체 마법을 주기 위해서였다는 이야기도 나돌 정도였으니 말 다한 것이죠. 이제는 아시겠습니까? 최종장에서 전사가 분명 도적보다 사냥만큼은 우위에 있었던 게 맞지만 거기까지 도달하는 과정이 매우 험난했다는 것을 이번 바람의 나라 클래식 1차 승급 업데이트에 맞춰서 자객의 숨은 필살기 마필에 대해서 조금만 설명해보려고 했더니 이야기가 많이 길어졌습니다. 사실 1부, 2부 나뉘어서 총 2부작으로 만들어 볼 계획이었는데 시간이 너무 촉박한 관계로 내용을 많이 압축했습니다. 저의 시청자분들도 1차 승급에 관한 준비를 게을리 하지 않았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것이 어떤 직업이 되었든 말이죠. 다음에 시간이 허용한다면 제가 바람의 나라 클래식을 하면서 느낀 점이나 문제점 등을 풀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